천구백오십육 년 일본은 제일 차 남극 탐험대를 남극 대륙으로 파견했습니다. 그들은 연구 장비뿐만 아니라 혹한을 이겨낼 수 있는 열다섯 마리의 사할린 허스키를 함께 데려갔죠. 그러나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갑작스러운 기상 악화로 제이 차 탐험대는 전진을 포기하고 급히 철수해야 했습니다. 급박한 상황 속 그들은 개들을 모두 데려오지 못한 채 열다섯 마리를 남극에 묶어둔 채 떠나고 말았죠. 그리고 모두는 생각했습니다. 그 개들은 살아남을 수 없을 것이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남극의 혹독한 겨울, 눈보라, 식량 부족. 사람들은 그 열다섯 마리 개들이 모두 얼어 죽었을 것이라고 믿었죠. 하지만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납니다. 일 년 후 천구백오십구 년 일월 제삼 차 탐험대가 남극 기지로 돌아갔을 때 거기에는 두 마리 개가 살아있었습니다. 바로 타로와 지로였습니다. 타로와 지로는 어떻게 살아남았을까요? 남극의 겨울 동안 그들은 스스로 얼음을 뚫고 펭귄과 물범을 사냥해 연명했습니다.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눈보라 속을 버텼고 끈으로 묶여있던 사슬마저 자신들의 힘으로 끊어냈습니다. 그들은 자유로워졌고 살아남기 위한 방법을 스스로 터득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본능이 만든 기적이라 불렀습니다. 지로는 그해 남극에서 생을 마감했고 타로는 일본으로 돌아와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 년 세상을 떠났을 때 그의 시신은 박물관에 영구 보존되어 오늘날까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남극 이야기가 개봉되며 전 국민이 눈물을 흘렸죠. 타로와 지로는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생존은 분명히 말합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희망은 살아있다. 남극의 눈 속을 걸었던 두 개의 발자국. 오늘날까지 우리 마음속에 기적으로 남아있습니다.